보면서 오늘은 좀 슬픈 소식이 있는 날입니다. 이 다윗과 압살롬 사이에 내전이 지금 일어났어요. 그래서 일 절부터 팔 절까지는 그 내전 일어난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다윗이 병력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그 요세푸스 사가, 사기에 의하면은 한 사천 명쯤, 사천 명쯤 모았습니다. 그리고 이, 이거를 세 부대로 편성을 합니다. 한 부대는 요압에게, 또 두 번째 부대는 요압 동생 아비새에게, 세 번째 부대는 이제 이방인 잇대에게, 그렇게 이 사람은 세 사람을 군 지휘관으로 세우지요. 이렇게 딱 나왔, 나눴는데 이거를 왕도 알아요. 압살롬이 무슨 전쟁을 해봤겠습니까? 근데 이 장, 이 지휘관 세 사람은 백전노장들이에요. 사실은 전쟁터에서 뼈가 굵은 사람이거든요. 다윗과 더불어서. 그래서 전술에도 능하고 싸움을 어떻게 할 줄 알아요. 그러니까 어, 이제 다윗이 그 수는 지금 십 대 일도 안 돼요. 그래도 수가 적어도 다윗이 걱정이 돼서 오 절에 나를 위하여 젊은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우하라 하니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모든 군 지휘관에게 명령할 때 백성이 다 들으니라. 다 듣-, 듣는 데서 가만히 말한 게 아니라 압살롬을 좀 봐줘라, 죽이지 말라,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가-, 가장 극악한 자녀를 향한 다윗의 그 아버지로서 너그러운 마음이 여기에 드러나죠. 이것이 바로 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사랑을 유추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육 절부터 팔 절까지는 그 압살롬 군대가 대략 오만 명 정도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아주 치열한 전쟁이죠. 그, 근데 이 전술에 능한 요압과 아비새와 잇대가 이 적의 군사들을 이럴 때는 평지에서 같이 싸우면 안 돼요. 십 대 일도 넘으니까 이 숲으로 유인을 해요. 그래가지고 이리저리 끌고 다녀서 피곤하게 만들어가지고 그 완안 골짜기에서 대승을 거듭니다. 그래서 이, 이 나무 사이에서 숲속에서 죽은 자가 더 많더라고요. 수가 적으니까 아주 전술에 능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다윗 편을 들어주신 겁니다. 그게 더 중요하죠. 그래서 이제 대승을 거둡니다. 근데 이제 구 절부터 십오 절까지는 예, 요압이 왕명을 거역합니다. 젊은 압살롬을 너그러이 봐줘라. 아, 그렇게 백성이 다 듣는 데서 지휘관에게 얘기했어도 압살롬의 머리가 이제 큰 상수리 나무 번성한 가지, 그 가지에 이렇게 잎이 많았겠죠. 거기에 압살롬의 그 머리채가 크니까 머리가 이제 걸립니다. 걸리니까 압살롬이 머리에 걸리니까 어떻게 해요? 대롱대롱 매달려 있고 밑에 있던 나귀는 그냥 빠져서 나갔어요. 그러니까 압살롬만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상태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 소식을 들은 요압이 압살롬의 심장을 찔러서 죽입니다. 그러니까 압살롬은 지금 뭐 때문에 죽는 거예요? 자기 자랑거리, 그 수많은 머리털 때문에 죽게 됩니다. 그러니까 압살롬은 그 잘생긴 외모가 압살롬한테는 도움이 안 돼요. 사실은 도움이 된 것 같죠. 백성들의 마음을 얻는 데는. 그런데 그 잘생긴 외모가 자기의 영광이에요. 그리고 그게 자랑이 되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사모하는 마음이 한 번도 안 나요. 압살롬이 하나님을 찾는 적도 없고 압살롬이 전쟁을 하면서 하나님께 뭘 여쭤보는 적도 없고 그냥 하나님의 영광을 사모하는 마음이 전혀 없는 거죠. 그래서 내가 많이 갖지 못해서, 그리고 이제 내가 가, 가진 게 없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밖에 의지할 데가 없어. 그래가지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나아가는 사람이 복이 있다. 다 가진 사람이 복이 있는 게 아니라 자랑할 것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만 의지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 하나님 의지하는 사람, 이 사람이 복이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다윗은 수도 없이 하나님께 의지하는 자가 복이 있다. 하나님께 의지하는 자가 복이 있다. 시편에 여러 군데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내가 가진 것이, 내가 잘난 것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막는 무서운 장애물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렵고 힘들고 하나님밖에 의지할 데 없을 때는 하나님께 가요. 근데 제법 뭐가 잘 됐을 때가 더 조심해야 할 때죠. 그때는 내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이 쥐어주신 것, 내 손에 세상에 살 동안에 필요한 것들, 뭐 지위일 수도 있고 돈일 수도 있고 이런 것 때문에 이것이 내가 하나님께 나아가는데 걸림돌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기도를 반드시 해야 돼요. 제가 제 얘기를 해서 안 됐습니다. 좀 어렵게 박사학위를 받던 날 그 종이를 들고 하나님 앞에서 제가 첫 번째 기도가 하나님 이 종이쪽지 때문에 혹시라도 내가 마음이 높아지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 기도부터 했습니다. 뭐 내가 잘난 것이 아니라 그게 당연하다는 얘기죠. 내가 갖고 싶은 걸 쥐었을 때 이것 때문에 내가 하나님께 나가는데 이것이 나에게 장애물이 된다면 그거는 아무 짝에 필요 없는 것이고 나에게는 오히려 불행을 갖다 주는 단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무엇인가 쥐어졌을 때는 반드시 첫 번째가 이것이 하나님께 나아갈 때 걸림돌이 되지 않게 해주십시오. 이 종이 한 장이.
그렇죠. 종이 한 장이에요, 사실. 그렇잖아요. 근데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가는데 걸림돌이 된다면, 내 마음이 높아져서 하나님으로부터 조금이라도 멀어진다면, 그 힘들고 어려울 때 의지했던 마음이 약화된다면 그거는 저주예요. 축복이 아니고 저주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무엇이 축복인지를 알아야 돼요. 눈에 보이는 것이 축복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의 끈이 제일 중요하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가진 것 때문에, 지금 여기 보니까 뭐 가진 것 때문에 무서운 장애가 될 그런 사람은 아니, 없는 것 같지만, 그래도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로 가지게 됐을 때 그것이 장애물이 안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제 십칠 절에 보면 압살롬의 죽음은 저주받은 죽음이에요. 구덩이에 파묻고 돌로 돌무더기를 쌓아버립니다. 이게 우리 그 여호수아서 아간이 그렇죠. 죄, 죄 짓고 여리고성에서 이제 지나가지고 훔쳐가지고 그것 때문에 아간이 이런 죽음을 돌무더기를 위에다 쌓아버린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에서는 이 돌무더기를 쌓는 무덤은 저주받은 죽음으로 이제 그렇게 압니다. 그리고 이제 삼십삼 절에 우리가 아까 읽었어요. 압살롬을 다섯 번 부릅니다. 다윗이 아들 이름을 압살롬을 계속 불러요. 이제 이 비극의 출발이 다 다윗의 마음을 더 아프게 했을 수 있습니다. 이 비극의 출발이 다윗이 우리아 아내 이제 밧세바 범하고 또 그 죄 은폐하기 위해서 우리아 죽이고 이랬을 때 이제 나단 선지자가 사무엘하 십이 장 십 절에서 칼이 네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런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걸 생각할 수 있어요. 그 여기서 다윗이 손 놓고 있는 거죠. 근데 시작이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암논이 다말을 범하고 버렸을 때 다윗이 자기와 같은 종류 죄를 지은 아들을 징계를 못하죠. 그리고 암논은 보고 배운 게, 아, 욕망을 위해서는 무슨 짓을 해도 되는구나. 이걸, 이러한 사고방식을 갖게 된 거다, 그 말이죠. 그리고 다윗은 차마 징계를 못했고, 압살롬은 아버지 대신 이제 암논을 징계하고 그리고 아버지에게 반역하고 죽잖아요. 그러면 아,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이 있었으니까 그대로 이루어졌거나 꼭 이렇게만 볼 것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니느웨 성에 요나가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했을 때 회개하고 그 심판 면했잖아요. 그러면 이 말씀을 들었을 때 다윗도 아들들에게 자기 죄를 얘기하고 내 죄 때문에 이러한 심판의 경고를 받았다. 그러므로 우리는 여기에 대해서 철저히 하나님을 경외하고 이 심판이 내리지 않도록 기도해야 된다. 그랬어야 되지 않았을까?
그건 제가 한번 생각해 본 겁니다. 근데 그냥 넘어가 버린 거죠. 그리고 그대로 지금 이루어져 가고 있는 거죠. 아, 그러면은 우리는 아, 그러면 다윗이 용서 안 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지요. 아니죠. 다윗은 회개하고 용서 받았어요. 그리고 어, 지금 압살롬과 다윗의 차이는 압살롬은 하나님과 관계가 없는 사람이고 다윗은 말할 수 없는 큰 죄를 지었지만 하나님께 돌아간 사람. 그래서 하나님께 깊은 사죄를 하고 그 내가 하나님 아니면 이 죄를 용서받을 수 없다는 것, 이, 이 죄에서 내가 벗어날 수 없다는 것을 철저히 깨달은 사람. 그래서 시편 오십일 편이랑 그렇게 하나님 앞에 철저히 나가서 회개를 합니다. 그리고 그 죄 사함을 받은 그 은혜가 얼마나 큰 것에 대한 또 감격이 있습니다. 이제 그런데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그러면 다윗을 용서 안 했을까? 아, 그건 아니에요. 어, 그런데 여기서 보면은 음, 우리가 용서받았어도 또 우리가 감당해야 할 몫도 있는 거예요. 용서는 확실히 받았어요. 어, 그런데 어떤 거냐면 삭개오가 예수님 만나고 어땠어요? 사배 갚겠다 그러잖아요. 자기 지은 죄에 대해서 자기가 갚겠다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돌아오면 다 용서합니다. 그래서 빚을 왕창 지어서 여러 사람 못 살게 굴어놓고 이제 나는 회개해서 용서 받아요, 확실하게. 그러니까 빚 안 갚아도 되는 거 아닙니다. 그 빚은 갚아야 돼요. 내가 힘들어도. 우리 그 밀양이라는 영화 알잖아요. 아들을 죽이고 자기가 용서 안 받았다고 그 아들 엄마 앞에서 너무 떳떳하고 행복해. 물론 용서 안 받지요. 진짜 용서 안 받은 사람이 이럴 수 있을까? 나는 그 심령 속에 용서를 받았다고 생각이 안 든다는 <laughs> 생각이 들어요. 왜 그런가 하면 자기가 진짜 그 하나님의 은혜로 죄 지은 것이 용서 안 받았다는 것을 깨닫다면은 그 심령에 말할 수 없는 그 감동과 그 심령에 그 녹아짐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죽인 그 아들 때문에 고통받는 엄마가 엄마 앞에 그렇게 떳떳하고 뻔뻔스러울 수는 없는 거죠. 내 죄 때문에 저 엄마가 저렇게 고통을 당하는데 처절한 통곡이 있을 것 같아요. 그 엄마의 고통에 동참해 줄 수 있는, 자기가 정말 용서를 받았다면. 그 이제 그러니까 그 용서를 받는데 그 용서가 진짜 자기 것이 되었을 때는 우리 심령이 그대로 있을 수 없어요. 똑같은 용서 받은 상태인데 아무렇지도 않아. 나 용서 받았으니까 괜찮아. 나 때문에 고통받은 사람들은 아무 상관없어. 그렇지 않다는 얘기죠. 용서는 받았지만 나 때문에 고통받은 사람에 대한 그 고통에 대한 미안함과 정말 같이 고통받을 수 있는 그런 심령이 돼야지 진짜 용서 안 받은 사람이다. 그 말이죠.
예, 용서, 우리가 다 오해하면 절대 안 돼요. 용서는 반드시 됩니다. 하나님은 용서하신다고 했어요. 십자가 보혈 공로를 보시고 내가 그거를 믿고 회개하는 사람은 용서를 받습니다. 그러나 나는 용서받았으니까 무슨 짓을 했어도 나는 괜찮아. 아, 괜찮지요, 사실. 그러나 자기의 삶의 태도는 그렇게 살면 안 되죠. 자기가 고통 준 사람에 대해서는 일말의 정말 미안함과 그 사람들의 고통에 대해서 정말 자기가 가슴 아픈 통곡이 있을 수 있어야지 이 사람의 심령에 예수님의 용서가 제대로 들어갔다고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죄 짓고 용서 안 받고 죄 짓고 용서 안 받고 보면은 저 사람이 진짜 죄 짓고 회개했을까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전혀 상관없이 똑같이 죄를 지으니까. 그것도 아무 죄, 죄책감도 없이. 그렇다면 그 용서가 진짜로 이 사람 심령에 들어갔을까? 우리가 그것도 생각해 보는 거죠. 우리가 예수 믿고 제일 좋은 축복 중에 하나가 용서받는 축복. 우리 죄를 하나님께서 사해 주신다. 십자가 보혈 공로를 보시고 사해 주신다는 것. 이것을 그냥 피상적으로 논리적으로 머릿속으로만 알면 이건 안 돼요. 나는 도저히 이 죄의 구렁텅이에서 빠, 빠져나올 수 없고 한 번 지은 죄는 없어질 수가 없는데 이 죄를 용서해 주시다니, 그 감동이 있는 사람은 정말로 그 죄에 대해서 끔찍하게 시름이 와요. 내 죄 때문에 하나님이 십자가에 아들을 못 박으셨고 그리고 용서해 주셔서 내가 사죄의 길이 열렸다는 그건 말할 수 없는 거잖아요. 다른 거에는, 다른 곳에는 그 길이 없어요. 예수 믿는 그, 그곳 한가득에만, 십자가에만 그 길이 있잖아요. 이것을 체험한 사람이 용서받았으니까 됐어. 도로 그지게 죽고 또 용서받았으니까 됐고 그, 그건 아닙니다. 정말로 그 자, 자기가 용서받았 그 감동이 있다면, 그리고 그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그 은혜에 대한 말할 수 없는 우리 그 심령이 녹아짐이 있다면은 그 죄가 싫어져 버려요. 그 회개해서 물론 용서받았지만 그 죄에서 완전히 손을 털 수가 있다는 얘기죠. 다시 그 죄 안 지을 수 있는 이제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예, 어쨌든 말이 조금 넘어갔습니다. 예, 압살롬 얘기로 다시 돌아갑시다. 어거스틴은 뭐라고 그랬냐면 압살롬이 살았을 때보다 죽었을 때 그는 부모에게 더 큰 아픔이었다. 그렇죠. 지금 다윗이 얼마나 고통을 받는데요. 네, 말씀을 맺어봅시다. 네, 압살롬의 약점, 무엇이 약점이었을까?
영적 눈이 먼 거예요. 예수 믿어도 영의 눈이 안 띈 사람이 있어요. 영적 눈이 멀어. 그래서 하나님한테 아무 관심도 없고 교회는 다니는데 하나님께 관심이 없어. 이게 말이 됩니까? 교회 다니는데 하나님께 관심이 없고 하나님과 아무 관계도 없어. 그리고 교회는 다녀요. 이거는 영적인 눈이 아직 안 떠진 사람이죠. 그렇기 때문에 자기에게 주신 그 강점이, 여러 가지 그 좋은 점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도 몰라. 그건 당연한 줄 알죠. 하나님과 관계가 없는 사람은 자기에게 주어진 모든 좋은 점이, 야, 어쩌다가 내가 이런 은혜를 받게 됐나. 참 감사하지요. 부모님이 예수 믿었어. 그거보다 감사한 게 또 없어요. 그 부모님이 뭐 대단히 훌륭하고 뭐 누구도 다 존경하는 그런 분 아니라도 상관없어. 우리 어머니가 예수를 믿었어. 그리고 나를 위해서 기도했어. 그걸로 우리는 충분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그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내게 주는 얼마나 큰 축복인지 그걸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지요. 근데 이제 압살롬은 영적인 눈이 안 떠진 사람이다. 그거죠. 그래서 영적인 눈이 안 떠지면 어떻게 해요? 본능과 자기 욕심에 잡혀서 사는 거죠. 영적인 눈이 안 떠졌으니까. 그거밖에, 세상 것밖에 안 보이잖아요. 영의 눈은 안 떠졌으니까 몰라. 그래서 이제 자기 본능과 욕심에 잡혀서 사는 사람이고, 그리고 그런 사람이 어때요? 그런 사람이 약자인 거예요. 영의 눈이 감겨진 사람이 약자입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은 아무리 세상 것을 무엇을 많이 이루어도 인생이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는 거죠. 하나님과 관계가 없으니까. 영적 눈이 감겨졌으니까. 그래서 이 사람은 이제 결국 압살롬은 압살당하는 사람이 되고 말아요. 인생이 아무것도 아니게 됩니다. 비록 세상 것을 다 거머쥐었어도 영의 눈이 뜨지 않아서 하나님 관계가 소통이 안 된 사람은 그렇다 그 말이죠. 그럼 누가 강한 자냐? 그러면은 영적인 힘을 가진 사람이 강한 자입니다. 영적인 힘은 어디서 나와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하나님을 인정하는 마음, 하나님에 대한 경외, 예, 그 마음에서 영적인 힘이 나온 거죠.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뭐예요? 하나님을 바라보기 때문에 하나님과 소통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소통이 이루어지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교만하라는 얘기 절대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 가지 모든 것을 하나님이 다 주셔도 겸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특징, 예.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고 설령 세상 것을 다 가지고 있어도 그것 때문에 이제 교만해지지 않고 아무 상관없이 그거 다 안 받은 것처럼 겸손할 수 있는 것. 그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의 특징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 영안이 열려서 우선 영의 눈이 띄어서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읽어가면은 이제 하나님의 마음을 읽어가지고 영의 눈이 띄었으니까 그러면 하나님의 시각으로 사물을 보게 됩니다. 그 어떻게 할까요? 명쾌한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시각으로 보니까. 그리고 이제 이 또 압살롬 얘기를 보면 왕의 아들에다가 얼짱에다가, 그것도 왕도 잘 나가는 왕이잖아요. 다윗이 왕의 아들 얼짱 압살롬은 힘 세죠. 세상에서 힘이 있죠. 그러나 장님이다. 장님은 힘이 아무리 세도요, 그, 그거는 아무나 와서 이길 수 있어요. 장님이니까. 그래서 세상에는 힘센 장님이 많습니다. 세상 때, 세상에서 힘이 있어. 그런데 눈이, 영적인 눈이 감겨져서 장님이잖아요. 그래서 세상에는 교회를 다녀도 눈이 안 뜨면은, 영적 눈이 안, 안 뜨면은 이제 힘센 장님이다 이렇게 되지요. 하나님 경외하는 사람은 반대로 뭐예요? 눈 뜬 사람이에요. 영의 눈이 띄어진 사람. 영의 눈이 띄어진 사람이 어떻게 해요? 최후 승자가 되죠. 누가 최후 승자예요? 영의 눈먼 사람 아무리 힘이 세도 승자 될 수 없어요. 그러나 영의 눈이 띄어진 사람은 아무리 약해도 최후 승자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다 마지막 순간에 최후 승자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이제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삼십삼 절에 내 아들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다면, 이렇게 다시 말을 하지요. 네 대신 내가 죽었다면. 지금 압살롬이 자기 죽이려다가 죽은 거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가 이 다윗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사랑할 가치가 있어서 사랑하는 거 전혀 아니에요. 나 같은 죄인 아무짝에도 쓸데없는 거, 아무짝에 사랑할 가치가 없는 나를 하나님께서 사랑하신다는 그 사실이 우리에게는 늘 힘이 됩니다. 나 같은 사람을 하나님이 사랑하시네. 이게 참 우리에게는 힘이고 살아갈 힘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나를, 나 같은 사람을 하나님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내가 너를 살리기 위해서 차라리 너 대신해서 내가 죽겠다. 근데 좀 다윗은 내가 대신 죽었다면 하지만 대신 죽을 수 있는 사람은 아니죠. 사람이니까. 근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아요. 능력이 많으시니까 하나님의 지혜는 내가 너를 위해서 차라리 내가 대신 죽겠다. 그게 십자가죠. 네, 그것이 십자가입니다. 네. 우리는 하나님 뜻과 위배되어서 삶을 삽니다. 우리가 누가 하나님 뜻대로 살아요? 다 말씀에 어긋나서 살고 있죠. 뜻에, 뜻에 맞게 살지를 못하는데 그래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여러 번 배반했어요. 그냥 한두 번 배반한 것이 아니라 매일 하나님 배반하고 우리가 삽니다. 그런데 그 매일 하나님을 배반하고 사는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은 이제 그 우리에 대한 사랑 때문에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으신 겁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 암만 읽어도 우리에게 은혜가 되는 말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자기의 사랑을 확증해 주신 그 사랑을 우리는 받은 사람이에요. 다 잊어버려도 이거 잊어버리면 큰일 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자기의 사랑을 확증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내, 내가 너를 사랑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냥 말씀만 하신 것이 아니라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심으로써 그 사랑을 확증시켜 주시고 광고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사랑을 받은 사람인데 이것을 많이 잊어버리고 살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감동도 우리는 많이 놓치고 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서도 이 사실만은 가슴속에 깊이 새기고 이 사실만은 늘 생각하며 늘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우리 마음에 감동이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일로 가는 나를 우리가 막을 수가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속에 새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원하시는 길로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언제나 우리가 판단해야 할 때 내가 위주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위주가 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기도하십시오.